오늘은 경안에 왔으니까 우리 경아가 또 우리 보고 맛있는 이거 삼겹살을 사다가 주면서 삼겹살하고 새우하고 사다가 주면서 이거 구워 먹으라네.
음. 네. <laughs>
그래, 어, 그러니까 이걸 이제 맛있게 여기다가 한번 얹어서 구워 봅시다요.
아, 음, 음, 네. 음.
당신 더 잘 구울 것 같은 기분이 드십니까?
아니요, 저 새, 새, 새우는 내가 할게, 내가.
어, 그래요.
자,
새우를 당신이 더 찬찬하게 한번 얹어보세요.
오케이. 자,
우리는 사이좋은 부부가 돼야 됩니다. 음, 가끔 한 번씩 다툴 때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사이좋게, 응?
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안에 와가 이틀째 우리가 여기서 참 대접 잘 받고 가네요.
음. 네.
음, 여기 대고 일단은 소금을 좀 쳐봐야 되겠어요.
이건 그래요.
음, 음, 여기 대고 원래 소금을 밑에 철판에 깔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후라이빵이 좀 안 좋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이 집에 전부 좋은 것밖에 없어서 우리가 새우를 먹기 위해서 후라이빵을 예예 예
좋아요. 음. 아니, 근데 이, 이것도 별미 같아요. 왜냐면 이 삼겹살하고 또 이 왕새우하고 이렇게 같이 구, 이거 구우면은, 예, 또 맛이 또, 또, 더 특이할 것 같아요.
예, 예. 구우니까 예. 그래갖고 이 거겸 저겸 이렇게 굽는데 아니면은 후라이빵을 한 개 또 버려야 되니까 이래갖고 한번 별미를 한번 먹어봅시다.
음. 어, 오케이. 그럽시다.
<laughs> 아, 나는 당신은 새우 머리 자르고 나는 이 고기를 뒤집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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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머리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예. 이렇게 먹으면 또 어떤 별미인가 한번 먹어봅시다요.
이야, 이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나는 고기를 이렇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응? 기가 막혀, 이거. 이야, 이 맛이 또, 예.
음.
자,
당신 하나 나 하나.
그러지.
음. 건지내고 솔솔 먹어봅시다요.
예, 돼지고기 조금 이따 먹어야 돼요.
예, 돼지고기는 좀 익어야지 머리하고는.
우선, 에, 우선 이 새우부터,
예, 새우부터 짭짭 해봅시다요.
아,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게 또 이 새우를 이렇게 구우면은 고기에 또, 어, 이, 어, 어, 기름 맛이 또 우러나서 더 맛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 어, 그러니까,
예.
이게 무식인의 표, 새우, 삼겹살, 구이.
삼겹살 구이 여기 대고 있다가 경아야 두부 사온 거 있지?
이야. 야.
두부 있으면은 두부를 이따가 조금 썰어다 줘. 여기 대고 두부도 얹어가. 오, 벌써 대령이요.
어,
오, 두부도 대령이요.
어야.
<laughs> 어, 이거 이제 새우 꺼내면은 두부도 나는 이 여기 대고 두부 구워 먹는 것도 맛있더라고요.
두부도. 예. 아, 그래도 되다.
요, 요, 요것도 한 개 있어요.
아, 그래요?
야, 척척 우리 딸이 이렇게 엄마가 오니까 이렇게 잘해주네. 자주 와야 되겠네. 잘해주면 자주 온대. 못해줘야지 안 오지. 잘해주면 자주 오면 너 귀찮아. 맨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러면 어쩔 거야.
어.
응?
와.
하면 되지.
하면 돼?
야,
자, 이거 이렇게 한번 덮, 덮읍시다.
이게 뭐, 야, 일단
응.
이 맛을 한번 볼게요.
네.
이야, 이걸.
나도 이걸 덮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새우 통통하다.
음, 달다 달아.
달아?
새우가. 음, 야,
음, 나도 한번 먹어. 야, 진짜 달다. 응?
이거 맛있네. 음,
음, 맛있다. 경아야, 너도 좀 먹어 앉아서. 응?
음, 음.
새우 좀 덜어줄게. 앞사도 가져와. 진짜 맛있네. 응?
야, 맛있다. 이 새우가 이렇게 맛있네.
어, 맛있다. 얘는 새우 까는 게 싫어갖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 이걸 사온 거래.
음. 야, 맛있다.
돼지고기, 너는 돼지고기를 더 좋아하지? 돼지고기 먹어?
그럼 일단 새우 머리에요.
머리 이제 바삭바삭.
이건 먹어야 돼. 그건 맛있다.
돼지고기는 조금 덜 익은 것 같아.
음, 좀 더 있어야 돼.
음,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음, 음.
이거 한 개만 그래도 뜯어 먹어보세요.
우선 새우 먹어봐.
자, 한 개 뜯어 먹어봐. 그래도 맛이 어떤가.
음,
자, 우리끼리 먹으면 미안하잖아.
음.
시키기만 하고.
아,
먹으세요. 이것도 굽히면은 돼지고기를 먹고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야, 진짜 이렇게 맛있네.
야, 새우. 어, 이래 먹기는 소금구이보다 더 허벅허벅하지도 안 하고, 어, 소금 밑에 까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새우가 훨씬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예, 예, 예.
배지에 기름기가 약간 가니까 이게 어, 퍽퍽하지는 안 하고, 야, 이거 내가 개발했다.
이거 퍽퍽하잖아.
이렇게 먹는 거.
그래, 이거 맛있네.
응, 응.
어, 그래.
이런 퍽퍽하지도 않고, 응.
음, 그러네. 보통 우리 소금구이 하면은 이, 이 후라이팬에 소금을 이렇게 갈아, 깔아놓고 거기다 올려 먹잖아요.
예, 소금구이 하면 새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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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보다 이걸 이렇게 먹으니까 무슨 새우가 이게 퍽퍽하진 않아.
응. 어, 빡빡하지가 않네.
야, 이거
응, 그래 구워 먹으면 좀 퍽퍽하고, 당신도 그걸 느끼죠, 퍽퍽한 걸.
바로 느끼지.
응, 응.
음.
근데 하나도 안 퍽퍽하고 너무 맛있다.
응. 아주 부드러워.
아, 이건 내, 나의 진짜, 이건 내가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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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맞아. 이거, 이거, 이건 무식인의 표, 어, 새우 삼겹살구이.
이건, 응.
야, 이거 진짜 별미다.
새우 삼겹살 구이야. 응.
근데 오겹살인데?
아, 오겹살이야?
아, 이거 오겹살이야?
나, 아, 우리 삼겹살인 줄 알았지.
<laughs> 나 깜짝 놀랐다. 근데 해서 내가 뭐 잘못했나 싶어갖고.
맞아, 오겹살.
오겹살.
어.
어, 그래서 오겹살이니까 더 맛있겠구나. 음.
거기다 또 두부도 넣었으니까 또 어떨지 모르겠어.
두부는 또 두부 맛이 또 따로 있어요.
음.
식당에서 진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어.
훨씬 훨씬 맛있어.
물론 식당도 맛있겠지만은 내가 이렇게 맛있는 걸 개발할 줄 꿈에도 몰랐네.
음.
응?
이야.
다른 사람들도
재료를 잘 초이스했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 새우를 먹을 때 돼지고기하고 이렇게 먹어보면 더,
이야.
새우가 엄청 야들야들해.
어, 어, 이게 육질이 원래 이렇게 먹으면은 우리가 이제 이 소금 깔고 먹으면은 퍽퍽한데 이건 한 개도 안 퍽퍽하고 너무 좋아.
아, 진짜 좋다.
먹어봐.
음. 자, 야.
나도 쌈 한 쌈 좀 싸주시오.
알았어요. 내가 당신부터 싸줄게요.
내가 이거 마늘하고 이 풋고추는 손으로 내가 그거를 이렇게 했어.
예. 예. 알았어요.
응.
자,
그거 한 두 개 싸요. 한 개만 하지 말고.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음. 저 바지락이도 좀 넣고.
야, 알겠습니다. 우선 된장 이렇게.
음.
이게 된장.
음.
그 다음에 이 파절이를 넣으면 맛이 훨씬 달라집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맛이 달라져요. 이렇게 해가지고 깻잎 안 넣었어요.
깻잎은 안 넣었죠?
아, 당신은 깻잎 넣어요?
아, 난 깻잎을 좋아해. 이 깻잎이 사람 몸에 얼마나 좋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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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자, 야, 저 화장실에 갔다 와서 손 안 씻었어요.
손 씻겼어요. 어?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네. 이거 조금 열어봐요. 나도 한입 먹게. 자, 이게 노릿노릿하니.
아, 꼭 필요 없다. 응.
자,
자글자글자글, 그럼 자글자글자글.
음.
음.
자, 넣고, 고추 넣고, 야, 마늘 넣고, 음?
음.
딱 이거 파채 넣고, 자, 넣고, 나는 깻잎을 안 넣고, 예,
내가 이어줄게요. 우리는 사이좋게. 자, 오, 보세요.
어, 예.
나는 콧구멍 힘으로 안 시켰어요. <laughs> 농담. 당신 농담했으니까.
음,
알아서 우리는 이렇게 행복하게 삼겹살을 잘 먹고 있답니다.
음,
여보, 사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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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laughs>